과 협의를 거쳐서 처리된 것들입니다. 김흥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한미군의 사드 포대 부지로 공여된 성주 골프장. 경찰의 삼엄한 경비 속에 안쪽에선 어제 반입된 사드 장비 배치 작업이 한창입니다. 골프장 한켠의 둔덕에 사드 체계의 핵심인 X밴드 레이더가 녹색의 임시 패드 위에 놓였고 그 옆으로 레이더에 전력을 공급하는 주전력 차량과 열을 식혀주는 냉각 장비 차량이 세워져 있습니다. 조금 아래쪽으로는 각 장비들을 통제하고 요격 지시를 내리는 통제 차량 두 대가 나란히 놓여 있습니다. 장비들을 연결하는 케이블은 아직 연결되지 않은 상태로 보입니다. 각종 소형 레이더와 통신 차량들이 세워진 형태로 볼 때 본격 가동을 위해 제자리를 잡은 건 아직 아닌 걸로 보입니다. 두 기가 우선 반입된 요격 미사일 발사대는 골프 코스에 세워져 있는데 발사대를 올려놓을 콘크리트 패드를 만들기 위해 장병들이 굴착기 등으로 터를 다졌습니다. 미사일을 쏠 때 추진력에 의한 반동을 최소화하도록 발사대를 고정하는 콘크리트 시설도 필요합니다. 한미 군당국은 준비를 서둘러 조속히 실제 가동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한미가 아, 이 일부 전력을 배치한 것은 이제 북한이 도발을 하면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춘 겁니다.
에스비에스가 항공 촬영한 영상은 사드 포대의 위치가 드러나지 않도록 화면 사용에 주의를 기울였고 군 당국과 협의도 거쳤습니다.
자, 김흥수 기자, 이 지금 영상 보니까 아직 뭐 실제 가동하기까지는 좀 준비가 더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영상을 보면 아직 준비 작업이 조금 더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어, 그런데 해리스 미 태평양 사령관이 하원 청문회에 출석을 했는데요. 이 한국에 배치한 사드가 조만간 가동될 것이다, 이렇게 밝혔기 때문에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군 당국도 시험 가동 같은 절차 없이 바로 실제 운용에 들어가겠다고, 들어갈 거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시설 공사가 완료될 때까지는 이런 식의 야전 배치 형태로 이제 운영 가동을 하겠다는 설명인데요. 어, 아시겠지만 추가로 발사대 등 추가 이 반입을 해야 되는 장비들이 아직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방부는 어, 한 개 포대의 형태를 완전히 갖추기까지는 어, 연내를 목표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런 그 설비들 갖추려면은 환경 영향 평가 같은 건 먼저 해야 되는 걸로 우리는 알고 있는데 그게 없어도 되는 건가요? 법적으로?
네, 원래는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국방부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환경영향평가는 시설공사와 관련된 것이다. 그런데 지금 배치한 건 시설공사 없이 야전에 배치한 형태로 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장비만 있으니까. 예.
환경영향평가와는 관련이 없다. 그런데 다만 이 주민들이 우려를 하는 게 이 사드 레이더의 전자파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부분은 이제 주민들과 주민들에게 검증을 하겠다고 이미 약속을 했기 때문에 환경영향평가 대상은 아니지만 앞으로 실제로 장비를 가동하면서 모니터링을 해서 또 전자파 수치를 측정을 해서 공개를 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 부분은 어떻게든 좀 분명히 돼야 될 부분 아닌가 싶습니다.
뭐 중국은 당연히 화가 났겠죠. 무슨 사드에 대한 대응 훈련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온 모양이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좀 노골적인 불만을 보이고 있는데요. 중국 국방부가 신형 무기로 사드 대응 훈련을 앞으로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나섰습니다.
네.
그런데 그 신형 장비가 무엇인지